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삼십 일을 맞아 오늘 오전 열 시 첫 공식 기자회견을 엽니다. 대통령의 삼십 일 언론이 묻고 국민에게 답하다라는 제목 아래 이 회견은 타운홀 미팅 형식으로 진행되며 사전조율 없이 자유로운 질의응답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통령은 민생경제, 외교안보, 사회문화 등 세 가지 분야와 기타 현안에 대해 기자들의 질문을 받습니다. 그는 전날 페이스북을 통해 쉼없이 달려온 삼십 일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각오를 다지는 자리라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은 유튜브로 생중계되며 대통령의 조기 소통 의지를 담은 첫 공식 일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결정을 위한 노사 협상이 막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리는 최저임금위원회 구 차 회의에서는 천백오십 원 차이의 요구안을 놓고 끝장 토론이 예상됩니다. 노동계는 시급 일만 천이백육십 원, 경영계는 일만 백십 원을 제시한 상태입니다. 법정 심의 기한은 이미 지났고 공익위원회 심의 촉진 구간 제시 후 표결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처럼 공익위원 제안이 곧바로 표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빠르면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 최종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는 삼 일 본회의를 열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안 표결을 진행합니다.
평등이 진정으로 실현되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부적격 인사라며 자진사퇴를 촉구하고 있지만 민주당은 여야 합의가 무산될 경우 단독 처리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지난 이틀간 열린 압도적 승리로 힘을 주셔야 이 위기를 풀어갈 힘을 보수 진보 중도를 막론하고 국민 여러분께서 얼마나 더
민주당과 범여권 의석만으로도 인준안 통과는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주주로 확대하는 상법 개정안과 감사위원 의결권 제한 조항도 상정됩니다. 계엄 선포 시 군경의 국회 출입을 금지하는 계엄법 개정안, 한우 산업 전환 지원 법안 등도 본회의에 오를 예정입니다.